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 OpFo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
드론 어딨니? 드론.
하나 깨버렸구요.
10 seconds remaining.
Trapdoor 강한 사람 있어요?
5 seconds left.
아, 나 다 썼는데.
나 다 썼음.
OpFor has located a bomb.
제가 하나 남았긴 한데 mute라서 일단 올라갑니다.
Be ready for hostile action.
계단이 너무 멀어.
더 빼.
강화하러 가다가 사람 만나가지고.
흰가. 네, 중앙 쪽으로 왔나? 저기. 내 앞에 하나 있음. 방패.
이야,
아, 이 새끼 봤네, 나. 조준하면서 오네. 예비병력이네, 거기다.
아니, 뚜껑 강화하러 왔는데 왜 계속 사람을 죽이고 있는 거지?
그거네. 뚜껑 하고 뚝배기.
예비병력 흰패스 쪽에 있습니다. 지금 이 소리 예비병력. 미친 새끼임, 저거. 저러고 걸어오고 있음. 지종 강력. <laughs> 블리츠도 있네.
OpFor, last operator standing.
와우.
제 에이스를 하나. 에이스 맞나? 에이스 하나만.
예비병력. 피 얼마 없음, 걔.
어디 있어요?
쳐맞아서.
어디 있는지가 중요해요. 저는 에이스를 알 수 있습니다.
그건 모르겠음. 아까 누가 죽었지? 엘라가 죽었던가?
저는 에이스가 필요해요.
2층 쪽에서 계속 조준한 채로 걸어오고 다니던데.
들린다, 들린다.
온다. 놈이 온다, 놈이 온다.
안 돼!
아, 실패!
아,
Friendlies victorious.
오우.
침착하다.
Hostiles eliminated.
C4 던질걸.
침착하지 못해서 나는.
흥분했어요, 흥분. 에이스를 향한 열망.